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답게 TV 윤태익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이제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요. 그래서 저도 반팔을 입고 이 영상을 찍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주제는 늙어서 일이 없는 게 아니라 일이 없으면 늙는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일이 없으면 늙어요? 늙으니까 일이 없는 건가요? 어떻게 보면 둘 다 맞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자, 일과 늙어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제가 다니는 스포츠 센터에 오전에 가보면 나이가 드신 분들하고 여성분들이 상당히 많이 오세요. 근데 하루하루 느끼는 건 뭐냐면, 지난달 보는 것보다 저분 많이 좀 늙어 보인다? 예. 순식간에 이렇게 보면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늙어가는 모습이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 아, 윤 교수, 나는 참 이제 나이가 늙어가니까 할 일도 없고 참 따분하고 인생 재미가 없어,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분들이 일이 없어서 늙는가, 늙어서 일이 없는가, 그런 생각을 한번 좀 해본 거죠. 그러니까 일이라는 거는 꼭 어디 회사에 다니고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무엇인가 내 존재 가치, 의미, 이런 거, 보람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일을 하는 것과, 아니야, 그냥 이제 나 젊은 시절에 일을 열심히 정말 많이 했으니 이젠 쉬고 놀고 먹고 자고 나 이런 것만 이렇게 반복하겠어. 어떤 게 더 우리 늙지 않는 방법일까? 그런 생각에서 제가 한번 생각을 좀 해봤어요. 여러분들 김영석 교수님이라고 아시죠? 100세가 넘으셨죠. 강의도 많이 왕성하게 활동하시는데 그분 얘기가 나이가 들수록 일을 해야 된다. 일을 놓으면 재미가 없고 늙는다. 늙지 않는 방법으로 세 가지를 얘기하시죠. 일을 해라, 여행해라, 무슨 여러 가지 또 뭐가 있죠? 사랑을 해라. 근데 그분은 일을 사랑해라. 그러면 늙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또 하시고요. 제가 왜 일하는가, 이거에 대한 책을 쓰신 이나모리 가즈오 교세그룹 회장은 일하는 이유와 목적을 인격 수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일을 통해서 뭔가가 자기 인격을, 내적인 인격을 수양하고 인격 수준을 높이는 거다. 일하는 목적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일은 만병통치약이다, 이렇게 이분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일이라는 것을 보고 자, 일은 힘든 거다 라고 생각하는 분이 한 분 계시고, 또 한쪽은 아니야, 이 일은 내 존재 가치와 의미, 보람을 찾게 해주고 인격 수양을 위해서 꼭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돼. 이런 게 A, B 그룹이 나눠지는데 여러분은 어느 그룹에 속해요? 저도 예전에 제가 이제 살아오면서 참 저는 열심히 정말 일을 많이 해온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저는 일 중독자였거든요. 일에서 기쁨과 보람과 재미, 이 모든 것을 일에서 찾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서 남들이 보기에 아, 참 너무 일밖에 모른다. 그래서 제가 몇 년 전에 의도적으로 방송도 중단하고 강의도 중단하고 한 2년 정도를 정말 저희가 아무것도 안 하기 위해서 탁 내려놓고 정말 건강을 위해서 운동 조금 하고 그냥 취미생활하고 쉬고 자고, 그러니까 생산적인 일을 전혀 하지 않은 거죠. 네. 그래 봤는데 그 당시 이제 주변 사람들이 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 뭐였냐면, 제가 늘 이런 얘기를 하고 다녔대. 농담 삼아서. 아유, 인생 낙이 없어. 딱히 재미도 없어. 제가 제일 많이 한 말이 낙이 없다는 얘기를 했답니다. 그래서 제가 한 2년 동안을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는데요, 늙었다는 거예요. 2년 동안 먹고 쉬고 놀고 취미생활하고 아무것도 안 한 기간 동안에 오히려 더 살짝 늙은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작년부터 다시 정리를 해서 제가 다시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일을 또 하려고 하니까 또 이 코로나19가 와서 또 못하게 됐어요. 그런데 또 이게 전화위복이라고 제가 이 다르다카페 성격심리 카페에서 상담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 주로 이제 강의, 교육, 또 대학교 수업 요 일을 주로 했었고, 또 찾아오는 개인들에 대한 성격 심리 상담 이런 거는 또 이제 상담 선생님들이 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했었는데, 이제 강의가 자연적으로 끊기고 대학교 수업도 온라인으로 하게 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상담을 좀 하게 됐어요. 찾아오는 손님들하고. 그랬더니 이게 또 저에게 또 어떤 존재 가치, 의미, 보람을 찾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오전에는 열심히 가서 운동을 하고, 또 오후에는 이 또 찾아오는 이 사람들을 위해서 또 여기서 심리 상담을, 또 성격 진단을, 또는 자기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또 부부 갈등, 가족 갈등, 또 연애하는 사람들, 그 커플들 갈등, 이런 걸 상담해 주면서 그 인생 클리닉, 어쩌면 인생 라이프 코칭 이런 걸 하다 보니까요, 또 다른 의미를 찾고 하루가요, 요즘은 너무 바빠요. 그리고 오전에 건강 챙기고 오후에는 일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한 5개월 정도가 너무 바빠서 하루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르는데, 그게 오히려 즐겁고 기쁘고, 요즘은 저보고 아, 요즘 좀 활력이 있는 것 같아? 뭐 이런 얘기를 또 하세요. 그런 거 보면, 아, 내가 늙어서 일이 없는 게 아니라 일이 없으면 늙는구나 라는 것을 저는 좀 생각하는 편이고요. 또 그래서 주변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 일이 없고 그냥 쉬고 놀고 허구한 날, 그죠? 취미 생활만 한다고, 그런 사람들 보면 상당히 많이 늙어가는 것 같은, 제 주관적인 생각이에요. 아닐 수도 있겠죠. 그죠? 네. 근데 제 주관적인 생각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김영석 교수님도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일이 없으면 늙는다. 일이 재미고 일이 의미와 가치를 부여한다. 그러니까 일을 찾아서라도 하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예전에는 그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아우, 나 일 좀 없었으면 좋겠어. 일 안 했으면 좋겠어. 좀 쉬고 싶어. 아무것도 안 했으면 좋겠어. 이런 얘기를 했는데, 오히려 살다 보니까 저도, 아, 일이라는 게 정말 어쩌면 우리 살아가는 하나의 수행이고 인격 수양의 하나의 과정이고, 일을 통해서 내가 성장하는 거고, 일을 통해서 사회적 역할을 한다는 그 뿌듯한 보람, 그렇죠? 돈 버는 것도 물질적으로 버는 것도 있지만 정신적으로도 내가 무엇인가 하고 있고, 내가 뭔가 존재 가치가 있고, 아, 내가 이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구나라는 그런 뿌듯함과 그런 어떤 존재 가치를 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죽을 때까지 일을 하는 건 어떨까? 그래서 저는 요즘, 아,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되겠구나라고 다시 설정을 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나답게 사는 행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나답게 TV 윤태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